어, 이거는 천칭자리 삼월달이에요. 천칭자리 삼월달. 이쪽으로는 일쪽이고 아래쪽으로는 애정운이에요. 제가 원래는 카드를 다 뽑아놓고 하는데, 아우, 메이저 아카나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. 이분들은. 천칭자리라 그랬죠? 제가. 네, 천칭자리. 천칭자리는 삼월달에 어, 누군가가 이 같은 무슨 일을 해보지 않겠느냐고 할 수도 있고 누군가 다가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어떤 소식이 오는데 어, 굉장히 좋은 소식이에요. 좋은 소식도 오고 누군가가 나랑 같이 이 일 해보지 않겠어? 라고 말을 하기도 해요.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직장에서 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도 돼요. 그리고 이 경우는 어, 난처한 상황에 빠지는 거예요. 조금 난처한 상황인데 어, 해결을, 그러니까 이 사람 부탁을 들어주자니 그렇고 저 사람 부탁을 들어주자니 그렇고, 그래서 해결을 못 보는, 해결을 잘 보질 못하고 어, 우왕좌왕 조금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기운이 조금 들어오는 어, 일이 있어요. 삼월 달에. 그리고 내 저기 뭐 도둑 맞을 수도 있고 유실물, 그러니까 분실할 무슨 그런 까딱 잘못하면 뭘 분실한다든지 누군가가 어, 내가 기껏 고생해 놓은 거를 살짝 빼갈 수도 있고, 어, 또는 내가 하지 않은 짓을 누명을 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하지 않은 거를 네가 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이제 그런 게 약간 있고, 어, 누군가 나를 해코지 하려고 조금 그러는 그게 있어요. 한 달 운이니까 조심하면 돼요. 무조건 이럴 때는. 물건도 조심하고 사람도 조심하고 약간. 그 다음에 어, 선택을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사, 예를 들어서 친구라면은 이 사람을 아 이제부터는 믿지 말고 친구를 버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고, 어, 약간 모험을 하는 거예요. 큰 모험을 하는데 음, 선택을 아마 무조건 선택을 하는 일이 생겨요. 무조건. 좋은 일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상관없이 선택을 해야만 하는 일이 생겨요. 그리고 또 즉흥적으로 또 뭔가 일을 할 수도 있고 그래요. 애정운 볼까요? 애정운은 한 사람과의 관계가 끝나고 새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새로운 사람이 또 들어와요. 이렇게. 새로운 사람. 아니면은 대변화, 가족 중에 누가 큰 변화가 생긴다든지 어, 그런 일도 있어요. 인생을 바꾸는 큰 대변신을 한다든지. 그리고 이 경우는 아프셨던 분들은 어, 병이 낫기도 해요. 병이 호전되고 병이 낫고 치료를 다 받아서 이제 몸이 다 회복이 되는 거예요. 감기가 독하게 걸렸었으면 회복이 싹 되고, 또 음, 정말 잘 참고 넘어가시네요. 이분들은. 남에게 양보도 너무 많이 하고 뭐든지 다 내가 다 좀 그 사람한테 맡기지 않고 내가 다 해, 하고 내가 다 책임지고 내가 다 어, 모든 걸 떠맡고 이러는 착한 성격이에요. 근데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? 끝낼 때가 된, 어떤 사람은 끝내야 돼요. 그런 관계는. 그리고 새로운 또 운연, 인연이 찾아오고 이래요. 그리고 이거는 어떤 분들은 그걸 놓지 않으려고, 않으려고 막 그러는 분도 계시고, 어, 또는 이 노후에 내가 뭐를 해서 먹고 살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하면서 투자 계획을 어, 세우기도 하고, 어떤 분들은 또 이사 갈 준비도 해요. 이사 갈 준비하는 분도 계시고, 이사를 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어, 연애하는 관계에서 너무 독점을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, 그 사람한테 좀 숨 쉴 틈을 좀 줘야 된다는 거. 너무 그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지칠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음, 사귀는 사람들 있을 때는 그냥 풀어줄 때는 또 풀어줘야 된다는 거. 예, 여기까지 천칭자리 삼월달 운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